오른쪽이 아까는 안 부서졌는데 지금은 또 부서져. 오른쪽이 랜덤이야. 여기가 버티면 여기가 안 부서지는 것 같고, 여기가 먼저 부서지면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야 돼. 여기까지 오게. 랜덤인 것 같은데 지금. 아, 이거구나. 이거를 통나무로 해볼까? 어차피 하중은 다 분산이 되니까. 왜 앞대가리가 먼저 부서지지? 아, 얘가 마차가 여기 왔을 때 바로 딱 무너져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 올 때 무너지면서 오른쪽이랑 같이 무너지니까. 줄을 하나 빼볼까? 줄을 빼면 여기에 좀 하중이 좀 덜 가겠지. 이번에도 오른쪽이 먼저 무너지고. 그러면 이건 하중 문제가 아니라 여기가 이 자체 판때기가 그냥 못 버티는 것 같은데. 이 판때기가 그냥 못 버텨. 여기는 아무 문제가 없어. 위에는 아무 문제가 그냥 여기가 하중을 못 버티는 것 같아. 만약에 여기 하나만 올려서 없애고. 이거 봐, 이게 그냥 무거워서 무너지는 거야. 무거워서. 여기만 그럼 통나무로 바꿔볼까? 통나무로 바꿔도 똑같은데?
안 돼! 도망! 아, 이건 이제 통나무로 바뀌어도 버티네. 아씨. 이걸 없애. 이번엔 무너지는 건 정확히 무너졌는데 이게 같이 너무 무너져야 되는데. 어무가 고맙다. 아씨. 미치겠네. 이건 너무 튼튼하고. 이걸 하나 빼볼까? 이걸 끈으로 해볼까? 끈으로, 끈으로, 끈으로. 아, 끈도 버틴단 말이야? 아씨, 아예 그럼 아예 없애. 아, <laughs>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끈이 저렇게 세구나. 이 마지막 마차는 딱 거기가 무너지는 코스가 딱 맞아. 만약에 한 발짝만 더 앞으로 왔어도 아마 살아나갔을 거야. 그래. 통나무를 <laughs> 달자. 이거 안 될 것 같아. 더 무겁게 해야 돼. 더 무겁게. 더 무겁게 해야 돼. 고의적으로. 더 무거워야, 더 무거워야 돼. 무겁게. 아, 이렇게 하면 힘을 더 버티나? 이렇게 하면 더 버틸 것 같은데? 아우, 씨, 되긴 됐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씨발, 내가 뭐 하는 지금. <laughs> 뭐 하는 거냐, 내가 지금. <laughs> 내가 지금 뭐 하는 거냐, 지금. <laughs> 사람 죽이려고 지금. 아, 지금. 그래! <laughs> 그래!
<laughs> 그래, 바로 이거야. 아, 사람. 야, 잠깐만, 얘네 살았어. 아, 이거 뭐야. 끈, 이거 끈. 아, 이거 지금 버그 지금. 버그 때문에 안 끝나, 지금. 이 끈이 지금 살아가지고. 아이씨. 이 끈이었나? 이 끈이었죠. 그러면 너무 부실한데. <laughs> 이러면 안 돼. 와, 끈을 안 뺄 수도 없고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끈이 저게 왜, 아씨. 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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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지마. 나무랑 같이 쳐 죽어. 아, 똑같네. 야, 이거 어떻게 죽이지? <laughs> 지금. 제발 끊어져라, 제발 끊어져라, 제발. 제발 끊어져라. 제발 끊어져라, 제발. 그렇지! 끊어져야 돼! 끊어져야 돼, 끊어져야 돼. 한 마리가 살았어. 아, 한 마리, 한 마리. <laughs> 이번에 한 마리. 아이씨. 아, 징하다, 이 새끼, 진짜. 명줄이. 와. 아니, 이제 더 이상 추가가 안 돼. 돈을 지금 만땅 써가지고. 하나 더, 이만큼 더 쓸 수 있다, 이만큼. 이게 지금 돈 맥시멈 쓴 거예요. 맥시멈. 끈이라도 달까? 끈도 안 달리네. 이 통나무 필요 없잖아. 이거 필요 없죠. 좀 비싼 걸로 달자.
끊어줘야 돼, 끊어줘야 돼, 끊어줘야 돼, 끊어줘야 돼. 끊어줘야 된다고, 끊어줘야 된다고. 그렇지! 야, 이게 하중이 0.01mm까지 계산을 해야 되네요. 와, <laughs> 진짜. 두 마리 살았다가 한 마리 살렸다가 다 죽였다, 결국은. 이제 마지막 판이다. 큰일 났다. 좋아. 축제? 뭐지? 배를 타고 황급히 도망친 이후 본 적이 없사옵니다. 우르쿠배? 안 돼. 종류? 뭐야 이거? 어? 이거. 다 끝났네. 이게 내가 한 게 마지막 판이었네. 마지막 판까지 완벽하게. 어? 끝난 거 아니야? 아니, 다 배 타고 도망갔대잖아요. 배 타고 도망갔대잖아. 설마 이거 뭐 금으로 다 해야지 뭐 이거. 근데 이게 웃긴 게 여기도 있어. 그게 이거 봐. 여기 챕터 2에도 이게 있고 챕터 1에도 이게 있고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그냥 뭐 의미 없는 건가 본데, 이 물음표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진엔딩이 뭐 따로 있나 봐. 이거 뭐 다 하면은 이걸 어떻게 다 금으로 깨? 와, 이건 말도 안 돼. 솔직히 이거 금으로 한 거는 거의 다 죽이는 거예요. 이거 <laughs> 7번은 실버로 한 거는 우리 애들 살리는 거고, 내가 금메달 딴 건 다 죽이는 것만 금메달 땄어요. 살리는 거는 어려워. 이거 다 금메달 딴 거 죽이는 거야. <laughs> 살리는 것만. 이 엔딩 본 걸로 하자. Good. 좋아요.